우화의 강, 마종기. 사람이 사람을 만나 서로 좋아하면 두 사람 사이에 서로 물길이 튼다. 한쪽이 슬퍼지면 친구도 가슴이 메이고, 기뻐서 출렁거리면 그 물살은 밝게 빛나서 친구의 웃음소리가 강물의 이 끝에서도 들린다. 처음 열린 물길은 짧고 어색해서 서로 물을 보내고 자주 섞여야겠지만 한 세상 유장한 정성의 물길이 흔할 수야 없겠지. 넘치지도 마르지도 않는 수려한 강물이 흔할 수야 없겠지. 긴 말 전하지 않아도 미리 물살로 알아듣고 몇 해쯤 만나지 못해도 밤잠이 어렵지 않은 강물. 아무려면 큰 강이 아무 의미도 없이 흐르고 있으랴. 세상에서 사람을 만나 오래 좋아하는 것이 죽고 사는 일처럼 쉽고 가벼울 수 있으랴. 큰 강의 시작과 끝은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이지만, 큰 강의 시작과 끝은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이지만 물결을 항상 맑게 고집하는 사람과 친하고 싶다.
내 혼이 잠잘 때 그대가 나를 지켜보아주고 그대를 생각할 때면 언제나 싱싱한 강물이 보이는 시원하고 고운 사람과 친하고 싶다. 네, 나는 왜 시낭송을 하는가? 왜 시낭송을 하는가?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 회원들한테 물어봤더니 쉽진 않더라고요, 대답이. 그러니까 좋아서 한다 그러는데 좋아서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많이 하는데 굳이 왜 시낭송을 하느냐. 그래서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긴장감이 있게 되죠. 이렇게 준비해야 되고 또 막상 나와서 오늘같이 이렇게 쟁쟁하신 대전시향 프리마돈나 양세라 소프라노 같은 분도 있고 또 색소포니스트의 박상하 감독 같은 분이 있는데 시낭송 분야를 어떻게 <laughs> 잘 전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상하 감독의 색소폰이 가슴을 막 울리는데 안 그래도 긴장돼 있는데 <laughs> 색소폰에 우렁찬 소리에 울려가지고 가슴이 너무 쿵쾅댔습니다. 네, 시낭송도 하나의 창조 분야입니다. 우리가 시인이 쓴 시는 시집 속에서 잠들어 있죠. 아무리 훌륭한 시도 전달이 되지 않으면 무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낭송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뜻이 깊으신 분들을 모였을 때 같이 전달하는 것. 또 낭송하는 사람마다 그들의 음색이 다르죠. 또 그 사람이 살아온 경륜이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부분에서는 그 사람이 강조를 하기 위해서 높낮이를 조절하고 또 어떤 때는 폭풍우가 휘몰아치듯이 완급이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시집에 있는 시하고는 전혀 다른 시가 되고 또 낭송하는 사람마다 또 다른 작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 낭송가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도대체 왜 저 사람들이 시작을 하지도 않은 사람인데 무슨 가짜를 함부로 붙이나? 그것은 바로 그 사람이 낭송함으로써 세상에서 유일한 낭송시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시낭송, 시가 우리에게 주는 카타르시스, 우리의 마음을 순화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비평의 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낭송을 한다는 것은 기본 전제가 암송이 전제가 되거든요. 종이에 적어갖고 와서 읽어주는 것은 낭독에 가깝다고 하지 그거를 낭송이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낭송을 하게 되면은 그 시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완전하게 나 자신에게 소화가 되고 그 모든 단어들이 저한테 체화가 되죠. 그러면은 그 시가 잘 쓰여진 시는 거기에 군더더기가 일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쓰여진 시는 많이 낭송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낭송을 왜 하는가? 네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삶의 긴장감이 있고 또 오늘의 시대적인 화두인 창조정신, 그리고 마음을 정화시키는 카타르시스가 있고 네 번째 비평가의 정신도 길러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카톡에 미리 올려드렸는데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시낭송인의 길을 잠시 드리자는 뜻에서 제안시를 카톡에 올려드렸습니다. 혹시 기억력이 좋으신 분도 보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낭송을 하고 다음에는 우리 원로님들이 함께 낭송을 하면 되겠습니다. 너에게 묻는다. 안도현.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박수를 두 번 받으려고 인사를 두 번 했습니다. 자, 다음은 함께 합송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제가 왼손을 들면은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너에게 묻는다. 안도현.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성 있는 목소리로 시 낭송.